예, 안녕하십니까. 정일신체균형센터 임정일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레시소의 균형미, 균형적인 이 아름다움에 관한 이야기를 좀 알기 쉽고 또 명확하고 또 재미있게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죠? <laughs> 예, 종이 인형입니다. 종이 인형. 예, 종이 인형이죠. 예. 제가 왜 이런 종이 인형을 들고 나왔냐면 인체를 설명하기가 좀 매우 적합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유아틱하지만 이런 표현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종이 인형. 저도 뭐 어렸을 때 요즘 저희 딸은 뭐 이런 종이 인형 잘 갖고 놀지 않고 잘 모르더라고요. 근데 우리 어렸을 때 알잖아요. 우리 이제 7080 <laughs> 이게 아시잖아요. 이 종이 인형 이 위에다가 이렇게 옷을 딱 입혀가지고 어깨에다 딱 걸고, 그러니까 옷을 뭐 수십 개, 수백 개도 갈아입힐 수 있죠. 예, 그렇게 해서 가져 놀았는데, 여러분, 이 종이 인형과 그 사람, 우리 인체와의 차이가 뭘까요? 얘는 종이고 나는 사람이고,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인체의 어떠한 외형적인 구조로 보자면요, 종이 인형은요, 앞과 뒤에만 있습니다. 다시, 종이 인형은 앞면과 뒷면만 있습니다. 그런데 종이 인형은 이 옆에 측면이 없어요. 그쵸? 종이니까 당연하죠. 근데 사람은 앞면과 뒷면도 있고 이 측면이라는 것도 있죠. 우리 면적이. 네. 이것이 종이 인형과 사람의 인체의 구조적인 매우 큰 도드라진 특징인데요. 사실요, 사람의 균형이 흐트러지고 사람의 균형이 망가지면요, 흡사 종이 인형과 같이 이 옆면의 면적이 소실이 돼요. 이게 너무너무 큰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외형적인 앞면과 뒷면만 있는데 이 옆면의 면적이 매우 소실되고 사라진 몸은요, 그 자체로 매우 부조화스럽고요, 또 아름답지 못한 몸으로 우리가 보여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런 이 인체를 위에서 밑으로 바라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종이 인형은 왼쪽에 종이 인형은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보이겠죠? 여기에 이제 뭐 좀 두껍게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이제 머리가 있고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 옆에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앞면과 뒷면이 있고 이 옆에의 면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약간 둥근데 약간 타원형으로 이렇게 생겨서 여기 뭐 머리가 있겠죠? 그리고 옆에 이제 어깨가 있고 이렇게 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그런 것을 눈여겨 보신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간혹 가다가 균형적인 미가 제대로 갖춰진 사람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간혹 가다가 사람이 되게 날씬하고 날렵한데 이 옆에 면적이 되게 활성화된 면적이 조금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뭔지 모르게 멋집니다. 우아하고 아름답죠. 그런데 여러분 비슷한 좀 슬림하고 조금 이렇게 호리호리한 몸을 가졌는데 안 이쁜 사람도 솔직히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비슷한 키와 비슷한 체중임에도 불구하고 옆에 있는 면적이 마치 종이 인형의 옆구리처럼 매우 소실된 그런 몸을 가지고 있는 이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인체가 균형이 회복된다 라는 것은 여러 가지 중에서도 평면화된 우리의 신체, 바디가 뭐예요? 원통형의 몸의 형태로, 구조로 변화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프레시소 기법에서 바라보는 인체 균형의 한 측면은 평면에서 원통, 측면의 면적이 활성화되게 된다라는 그런 것이 매우 중요한 이제 관점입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왜 사람이 왜 이런 몸에서 이런 몸으로 왜 이렇게 변형되고 왜 나빠질까요? 여러 가지 것들로 설명드리자면, 쉽게 설명드리면은 사람이 사실은요 매우 간단해요. 이 옆에 우리 몸의 바깥쪽 이 옆면이 잘 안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옆면이 잘 움직이면은 평소에 이 옆구리 이 옆면이 잘 움직이니까 잘 쓰니까 활성화돼서 이 면적이 도드라지겠죠. 근데 이런 몸은요, 이 옆에 우리 옆구리 우리 몸의 바깥쪽에 있는 부위가 잘 움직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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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적이 소실되고 그쪽의 기능이 감퇴되는, 이렇게 뭐냐면은 퇴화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원통형의 활성화된 body는요, 이 옆구리가 매우 활성화돼서 생활을 하고 걷습니다. 걸을 때도 이 옆구리가 찰랑찰랑 조였다 풀었다 아주 활성화돼서 움직이는데, 이 평면적인 몸은 어떻죠? 종이 인형처럼 그냥 고목나무처럼 이렇게 다닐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사실요, 사람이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사람한테서의 누구나 공통된 좀 취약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사람이 우리는 다 직선 보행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저기까지, 예? 내가 여기서 저기 가까운 무슨 버스 정류장까지 갈 때 옆으로 걸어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지요. 버스 정류장을 내가 딱 보고 직선으로 걸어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사람이 사실은 직선 보행, 직선 운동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 옆면이 잘 움직여지지 않을 그런 어떻게 보면 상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옆으로 계속 다닌다면 모르겠는데 또 옆으로 다니면 어떻게 돼요? 예, 불편하겠죠. 그래서 사람은요, 우리 몸속은요, 몸속은 항상 이렇게 회전력이 지금도 우리가 작동하고 있어요. 마치 프로펠러, 모터처럼. 그 회전력에 의해서 우리 몸통이 회전에 의한 직선 보행을 하게 되는 건데, 우리 몸속의 균형, 우리 몸속의 추진력, 이 몸속에 있는 그 회전력이 감퇴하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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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몸의 바깥쪽의 움직임이 없어지면서 바깥쪽의 면적이 점점 점점 없어지는 거죠.
바깥쪽인 면적이 점점 점점 없어져서 펑퍼짐해지기도 하고, 이걸 사람들이 뭐예요? 비만이다. 넌 너무 몸이 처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겠죠. 네. 그래서 사람 몸이 회복이 된다. 우리가 여기 정의센터에서 하고 있는 뭐 프레시소 기법이나 이런 것들로 딥팩 운동이라 회복이 되면은 측면의 면적이 매우 활성화됩니다. 또 펑퍼짐했던 이 측면, 이것을 납작하게 위아래로 쫙 하면 어떻게 될까요? 평면이 되면서 옆으로 펑퍼짐해지겠죠? 이런 것이 안으로 척추 쪽으로 착 모여들면서 이쪽에 면적이 이제 생기게 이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훌륭한 균형적인 아름다움에 이르는 그 과정에서 평면적인 몸이, 이런 평면적인 몸이 원통형의 몸으로 변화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종이 인형 같은 몸이 원통형 몸으로 변화된다라는 프레시소 균형미의 한 관점, 원통형 신체를 설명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